안녕하세요. 민주 요리 시간입니다. 오늘은 닭볶음탕을 하겠습니다. 두 가지 맛으로 하겠는데요. 먼저 매운맛 닭도리탕하고 간장맛 닭, 닭도리탕을 하겠습니다. 계속 시청하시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다양한 요리를 보실 수 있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매운맛 닭도리탕입니다. 예, 지금 가스에 불을 켜고 물을 끓이겠습니다. 냄비에. 이제 먼저 닭도리탕 할 때는 예, 닭을 물에 담가 두었어요. 이제 소금을 이런 굵은 소금으로 이렇게 간을 해서 간을 좀 해서 이제 불순물을 좀 빼고, 불순물을 빼, 지금 담가둔 지가 한 십 분 정도 담가 두었어요. 이제 이 물에서 아주 불순물이 나와요. 예, 한번 헹궈주고요. 예, 닭을 삶도록 하겠습니다. 이때도 약간 소금으로 약간 넣어서 간물을 하겠습니다. 예, 저는 닭도리탕 할 때 먼저, 어, 살짝 이것을 익혀주고, 어, 불순물이라든지 지방을 다 빼는 방법으로 요리를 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또 청양고추도 한, 음, 세 개 정도 넣을게요. 예, 매운맛에 청양고추가 들어가면 칼칼하게 맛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양배추도 좀 썰어 놓을게요. 양배추는 한 사분의 일 쪽 큰 통을 사분의 일 쪽 사용해서 넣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거는 닭볶음탕에 들어가는 거라 조금 크게 썰어 놓도록 할게요.
이 정도 크기로요. 양배추 없으시면은 안 써서, 안 쓰셔도 되는데 있을 때는 양배추를 사용하면 좋습니다. 양배추 단맛이 우러나기 때문에 우리가 예, 양배추는 단맛이 좀 있거든요. 예, 이렇게 조금 큼직큼직하게. 양파는 하나, 중간 크기 하나, 둘, 세 개를 썰어 놓겠습니다. 양파도 이 사 등분 할게요. 다 쓰겠습니다. 이걸 사 등분 할게요. 많이 넣으면 맛있습니다. 꼭다리는 자르고요. 대도 쓰겠습니다. 이제, 이제 대파 요리를 해 놓을게요. 대파는 예, 이게 하나, 둘, 세 개 정도 쓰겠습니다. 먼저 대파는 어서 썰기 하면 돼요. 예, 조금 큼직하게. 이제 양념을 지금 이제 개도를 할게요.
먼저 애간장을 넣겠습니다. 한 스푼, 두 스푼, 세 스푼, 네 스푼. 그 다음에 예, 국간장, 국간장하고 애간장하고 섞었어요. 국간장은 한 스푼, 두 스푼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매실청 사용하겠습니다. 매실청 한 스푼, 두 스푼, 두 스푼 썼고요. 그 다음에 올리고당 쓰겠습니다. 올리고당 한 스푼, 두 스푼. 그 다음 미림을 쓰겠습니다. 한 스푼, 두 스푼. 그 다음에 고춧가루 한 스푼, 두 스푼, 세 스푼, 네 스푼. 고춧가루 많이 들어가면 맛있으니까 다섯, 여섯, 여섯 숟가락 쓰겠습니다. 그 다음 고추장 쓸게요. 고추장 큰 숟가락으로 한 스푼, 두 스푼 쓰겠습니다. 그 다음에 참기름 반 스푼, 다음 후춧가루 조금, 이 양념장을 미리 이렇게 개어 놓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또 생강과 마늘이 있는데요. 생강과 마늘은 다져놨는데요. 마늘 큰 거 한 스푼, 두 스푼, 세 스푼. 그 다음에 생강도 한 스푼, 두 스푼 썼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닭이 이제 지금 펄펄 끓고 있는데요. 물을 다시 부어가지고 끓이고 있어요. 이제 이 끓은 상태에서 저희는 이제 안동 찜닭처럼 당면을 넣겠어요. 당면은 물에 한 음, 삼십 분 뿌려놨어요. 당면을 넣을게요. 지금 이게 닭이 세 마리짜리인데요. 당면부터 넣도록 할게요. 당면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감자를 썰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감자는 좀 크게 사 등분 하겠습니다. 감자는 세 개가 사용되었고요. 감자를 넣어주고요. 감자 세 개, 닭 세 마리, 그 다음에 당근은 반에 반, 한 삼분의 일 사용하면 돼요. 이것도 사각썰기 하겠습니다. 당근 넣고요. 그 다음에 이제 버섯 들어갑니다. 표고버섯 넣으면 맛있어요. 표고버섯. 그 다음 이제 양념장을 넣도록 할게요. 아까 양념장 만들어 놨던 거 다 쓰겠습니다.
양념 넣은 상태에서 이제 이것을 한 십오 분 정도 끓여줄게요. 그럼 물이 쫄아들겠죠. 뚜껑을 닫고 졸아주도록 할게요. 예, 양파하고, 어, 양배추랑 마늘, 마늘 생강은 다 넣었지만 이건 맨, 맨 나중에 넣겠습니다. 예, 이제 이게 한 십오 분 정도 끓였어요. 끓인 상태에서 이제 파하고 양파를 넣어주도록 할게요. 먼저 파 들어갔고요. 양파도 들어갔고요. 양, 양배추 들어갔고요. 파 들어갔고요. 양배추, 대파, 양파도 들어갔고요. 양파 들어갔고요. 지금 십오 분 정도 끓여서 조금 졸여졌어요. 그 다음에 홍고추, 그 다음에 청양고추 딱 넣어줬어요. 근데 이제 이게 단맛이 너무 없어도 맛이 좀 없으니까 난 달게 먹지는 않지만, 예, 올리고당하고 미림은 넣어줬는데 간을 볼게요. 예, 약간 싱거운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 설탕을 한 스푼 넣어줄게요. 설탕 한 스푼, 두 스푼. 그 다음에 고춧가루 좀 더 넣겠습니다. 한 숟가락, 두 숟가락, 세 숟가락 더 넣고요. 간은 또 소금으로 좀 할게요. 꼬치, 꼬치. 예, 이 상태에서 또 한 십 분간 삶아주도록 할게요. 예, 이제 닭을 한 십 분 삶아줬어요. 삶아줬기 때문에 이제 다 됐습니다. 한번 볼게요. 네, 거의 다 지금 졸여지고 있지요.
지금 이제 여기서 물이 없이 하려면은 한 십 분 더 졸여도 되는데, 어, 저는 물기가 좀 있는 게 맛있기 때문에 취향에 따라서 좀 더 졸여도 되고 지금 먹어도 되고 한번 떠볼게요. 간을 보겠습니다. 감자도 익었는지 한번 보고요. 예, 싱거웠는데 소금을 넣어서 간이 됐고요. 설탕 넣어서 조금 단맛이 있으면서 맛있게 됐어요. 감자도 익었네요. 맛있게 됐어요. 이제 떠서 시식을 하는데 이 상태에서 조금 졸이고 싶으신 분들은 한 오 분 정도 더 졸여도 돼요. 약간 국물 있는 걸 원하시는 분들은 이 상태에서 먹어도 되고요. 끄도록 하겠습니다. 네, 당면도 넣었으니까 난 다리를 하나 먹고 감자도 하나 먹을게요. 국물도 좀 뜨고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포근포근하게 맛있습니다. 닭다리를 하나 뜯을게요. 음, 닭이 너무 연해요. 이게 한번 물에 살짝 삶았다가 다시 하기 때문에 기름도 빠지고 너무 연하게 됐어요. 맛있습니다. 음, 아, 끝내줍니다. 여러분도 지금 이제 닭도리탕 이렇게 맛있게 한번 만들어서 드, 드셔보세요. 예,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많은 영상을 시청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